엄청난 유튜브 컨텐츠, 막 비법이라고 하는 교육법들이 쏟아져 나오잖아요. 그런데도 이렇게 왜 그럴까? 이 답답함을 제가 해결하고 싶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피반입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 자주 못 뵈었는데요. 사실 조금 다른 일을 벌였습니다. 여러분께 영어를 제 채널에서만이 아니라 다른 통로를 통해서 더 많이 알려드릴 수 없을까 하던 중에 한국 온라인 영어회화 일 위 브랜드인 야나두와 공동 개발로 제가 컨텐츠를 제작하게 됐어요. 대한민국 영어 학습자분들의 이 고질적인 영어 문제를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정말 고민도 많이 하고 아, 같이 마음도 아팠습니다. 그런데 이 고민과 제 답답함을 실행에 옮길 수 있도록 야나두가 함께 정말 많이 큰 도움을 주셨어요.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혜택이랑 선물 지금 많이 준비해 뒀다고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그 이야기도 끝까지 다 들으시고 모두 두루 혜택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개발한 내용은요, 제가 유튜브에서 공개하지 않은 이렇게 한 분씩 딱딱 찝어드리는 과외처럼 여러분의 문제가 그동안 무엇이 가장 큰 그 문제였었는지, 그리고 현실적으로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그 해결책을 알려드리면서 같이 연습하고 풀어보는 트레이닝을 통해서 실제 쓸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먼저 그러면 이 강의를 왜 했는데 <laughs> 개발하게 된 이유가 좀 궁금하실 텐데요. 한국 분들이요, 정말 영어 학습의 수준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뭐 예를 들면 고등학교 십 년, 대학교 사 년까지 합치면 십사 년, 취업하고 나서 어학연수, 대기업에 들어가서도 계속 뭐 영어 공부, 해외 파견직, 주재원, 유학 등등 어떻게 보면 평균 한 십오 년 그 이상을 영어를 공부했다 하셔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 수준이 굉장히 높아요. 그런데 정해진 상황이 아니고 판만 달라지면은 말 한마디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진다는 거죠. 이게 꼭 초급, 중급 학습자 그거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아, 저분 굉장히 영어 잘하시는데 하시는 분들도 희한하게 어떤 판이 달라지면 말문이 막히는 현상을 느끼시곤 해요. 아, 그러면 우리 도대체 이거 왜 그럴까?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 엄청난 유튜브 컨텐츠, 막 비법이라고 하는 교육법들이 쏟아져 나오잖아요. 그런데도 이렇게 왜 그럴까? 이 답답함을 제가 해결하고 싶었어요. 제 방법이 비법이나 무슨 마법처럼 한 방에 통하는 뭐 그런 거는 아닐 수 있어요. 그렇지만 분명히 돌파구가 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다시. 그러면 우리 왜 그렇게 많이 했는데 잘 못 썼을까요?
더 많이 못 외워서? 라고 보통은 많이 믿으십니다. 그런데 그러면 지금도 십 년 넘게 십오 년 넘게 외웠는데 앞으로 십 년 더 외우면 이게 해결될 수 있는 문제일까요? 이건 여러분이 그동안 내가 게으르거나 뭐 더 많이 외워야 했는데 외우지 않아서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단어, 문법, 패턴, 통문장 암기 등등 얼마나 오랜 시간 많이 외우셨습니까? 그러면 그거는 됐어요. 그거는 그만하면 충분했다 치고요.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내 말로 쓸 수 있을까를 찾아내야 합니다. 그거를 해결해 보고자 제 비밀과외 이 삼십 강에 풀어드리고 싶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 잠깐만 맛배기 볼게요. 예를 들면 이 쉬운 말, 맛이 갔다. 음식이 맛이 갔어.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나 머리가 맛이 간 것 같아. 어? 나 지금 요즘에 너무 피곤했더니 머리가 맛이 갔어. 아, 피곤했더니 나 눈이 좀 맛이 갔네. 이런 얘기도 합니다. 음식이 맛이 갔어. 음식을 특정 이름을 잡아도 되지만 그냥 it으로 받는다고 하면 it went bad. It went bad. 그러면 머리가 맛이 갔어. 너무 뭐 삼 일 밤 날 샜더니 그러면 머리가 진짜 taste가 뭐 gone 뭐 이런 거 아니겠죠? My brain doesn't work. My brain doesn't work. 머리가 제대로 돌아가지 작동하지 않는다라는 의미가 있을 거예요. 피곤에 쩔어서 눈이 맛이 갔다라고 하면 내 눈이 My eyes look tired. My eyes look tired 가 될 수 있겠죠. 이게 영어를 정말 여러분이 그동안 외우지 않아서 나오지 않았을까요? 솔직히 여러분 머리 좋으셔서 한 십 초, 십오 초만 드려도 이거 다 한 방에 외우십니다. 그러니 이런 게 바로 그동안 여러분이 더 외우지 않아서 아니면 표현을 몰라서가 아니었다는 뜻이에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 바로 판, 문맥, 이 문맥의 맥락, 그 주체가 누구였는지를 잡지 못했거나 포인트, pinpointing, 핵심어를 어떻게 찾아서 써야 하는지를 몰랐기 때문인 겁니다. 모자라 라는 말을 보겠습니다. 돈이 일 불이 딱 모자른 거예요. 나 돈 일 불 모자라. 어떻게 하시겠어요? 요즘에 우리 회사 좀 직원이 모자라. 말 조금 바꿔서 직원이 딸려, 직원이 부족해 라고도 합니다. 좀 머리가 모자라 라고도 합니다. 자, 지금은 어떠세요? 지금 열 개의 글자도 안 되는 이 하나의 문장이 잘 표현이 안 되시나요?
그러면 바로 이게 저랑 같이 공부를 하셔야 하는 이유가 됩니다. 이제부터 저랑 같이 pinpointing, 맥락에 따라서 찾는 트레이닝, 영어식 사고 배워보시면서요. 쉽고 간단하고 그리고 정확하게 말문을 트면서 어떤 상황에 바뀌어서 놓이더라도 제발 여러분이 내가 하고 싶은 말 할 수 있는 그런 힘 있는 영어의 관문을 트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여러분, 이게 좀 약간 세일즈 멘트 같긴 한데, 아이, 그 제가 야나두 회사 그분들과 같이 도움을 받았다 그랬잖아요. 요번에 십일월 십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 사전 판매 기간 동안에 혜택을 드리니 꼭 그 선물 두루 잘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좋은 게 너무 비싸면 우리 공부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런칭 기념으로 무려 칠십사 퍼센트 할인해 주셔서 월 이만 원대에 여러분 수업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제공해 주셨어요. 그리고 선착순 백 명 분에게 시크릿 노트 드린다고 하니까 그것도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카카오 램프 이렇게 보니까 이쁘게 생겼더라고요. <laughs> 귀엽고 카카오 램프도 백 명분에 한해서 드린다고 하니 한번 빨리 가보시면 좋겠습니다. 후기를 작성하시면은 구십 일 여행 영어 클래스도 또 무료로 수업을 들을 수 있게 제공해 주신다고 해요. 여러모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야나두에서 드리는 선물도 푸짐하고 혜택이 많아서 저도 참 좋습니다. 여러분, 영어 매년 새해 일월에만 그렇게 계획하지 마시고요. 새해 되기 전에 여러분한테 먼저 투자해 보세요. 연말 되면은 이래저래 또 흐지부지 돈도 돈대로 나가고 시간도 시간대로 보내는데 그러지 마시고 여러분한테 야무지게 투자를 좀 해보십시오. 자세한 사항 더보기 댓글란 링크 꼭 확인해 보시고요. 모두에게 두루 유익할 수 있기를 정말 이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수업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바이. 이거 잘 되면 여러분 제가 여러분 더 많이 좋은 거 알려드릴게요. <laughs>